20번 보겠습니다. Y는 1하고 이 지수함수랑 직선이죠. 기울기가 앞에 거인 이런 직선과 만나는 점을 AB라 하자. 그때 AB 사이의 거리를 FN이라 하자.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일단 1 대입하면 0 대입하면 0 나오죠. 그래서 얘는 0,0을 지나는 지수함수가 될 텐데 일단 점근선이 y equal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그런 지수함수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이 7이죠. 1, 2, 3, 4, 5. 그 다음에 기울기가 n이 자연수니까 대충 그릴게요. 요렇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y는 1 딱 그어줬을 때 여기 만나는 지점이 A가 되고 여기 만나는 지점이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AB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라는 건 교점의 X좌표끼리 구하는 거랑 같네요. 그래서 구해야 될 게 여기 교점 X좌표랑 여기 교점 X좌표 얘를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A부터 구해보자고. Y좌표가 1인 거죠. 그래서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1을 대입합니다. 그랬더니 2는 2x제곱이 되어서 결국에 x가 1이라는 걸 알죠. 여기 x좌표가 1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번에 직선에다 1을 대입합니다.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 그 다음 x 플러스 7이 되죠. X좌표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x는 일단 분자가 6이 되고요. 분모는 1 플러스 로그 2의 n이 되겠네요. 구했죠? 1 플러스 로그 2의 n 분의 6. 그래서 세 번째로 fn을 계산한다는 건 x좌표, 큰 x좌표에서 작은 x좌표를 빼주는 게 되겠죠. 큰지 작을지 모르네. 지금 그림상으로는 이 친구가 여기 오른쪽에 있지만 얘가 왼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값을 꼭 씌워줘야겠죠. Fn은 절대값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에 6이다. 이렇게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을 보면 F2죠. 2를 대입해주게 되면 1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이 되고 2가 되고 3이 되겠네요. 계산해주면 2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을 봅시다. 니은을 보면 여기 있는 절대값이 1보다 커야겠죠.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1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절대값 내부가 1보다 크던지 마이너스 1보다 작던지 그렇게 돼야겠죠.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작던지 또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1보다 크던지.
계산을 좀 해야겠네. 어허. 크기를 좀 줄입시다. 얘들을 위에 올리고 만족시키는 n의 개수가 4이다. <clears throat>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얘부터 계산해 볼게요. 좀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2니까 1 플러스 로그 2의 n 분의 6, 얘가 2보다 커야겠네요. 그러면 3, 1 플러스 로그 2의 n 2. 그래서 로그 2의 n이 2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2라는 건 로그 2의 4죠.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진수끼리 비교하면 n이 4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요. 그래서 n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일단 1, 2, 3, 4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 풀어줘 봐야겠죠. 0이네요. 일단 1이 넘어가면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줬으니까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여기 분자가 항상 양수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분모가 양수고 분자도 양수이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하겠네요. 그래서 4개다. 그럼 맞죠?
그 다음에 디귿을 보겠습니다. 절대값 fn 빼기 1이 3분의 2보다 크게 되는 n의 개수가 45라고 합니다. 해봅시다. 디귿. 일단 fn 자체가 지금 절대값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또 절대값을 씌웠네요. 일단 디귿을 보면 일단 이 부등식을 만족하려면 fn-1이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던지 또는 fn-1이 3분의 2보다 크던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넘어가면 fn이 3분의 1보다 작아야 되고요. 또는 fn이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커야겠죠. 마이너스 3분의 2. <clears throat> 그렇겠네요. 3분의 1보다 작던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던지. 그렇게 되면 지금 fn 자체가 절대값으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fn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공통범위를 구해주게 되면 fn은 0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대입을 해보자고. Fn 자리에다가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대입해주고 3분의 1 대입하는 거죠.
얘는 이미 항상 만족하는 거고 여기 있는 친구만 만족하면 되겠네요. 그러려면 여기 절대값 내부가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3분의 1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 일단 1부터 넘겨주면 마이너스 3분의 4, 그 다음 마이너스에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양변 마이너스를 곱해주게 되면 여기 싹 바뀌겠죠. 그래서 3분의 2에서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그 다음에 3분의 4, 그 다음에 역수를 취해줍니다. 아니다. 따로따로 계산합시다. 그래서 두 번째로 여기 왼쪽 먼저 계산해주게 되면 2 플러스 2 로그 2의 n 이 18, 그래서 빼주면 16, 2로 나눠주면 8, 로그 2의 n은 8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계산해주면 되겠죠. 18, 4 플러스 4 로그 2의 n 넘어가면 <clears throat> 14, 14하고 2분의 7인가요? 그러면 나오죠. 2분의 7보다는 로그 2의 n이 커야 되고요. 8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8이라는 게 로그 2의 2의 8제곱이죠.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7이라는 건 로그 2에 2의 2분의 7입니다. 그러면 이 숫자가 대략 얼마 정도 되는지 파악을 해봐야겠죠. 2의 2분의 7제곱이라는 건 제곱을 해주게 되면 얼마냐면 2의 7제곱 계산해주면 128인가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2의 2분의 7제곱이라는 건 대략 루트 128보다 크겠네요. 그래서 n이라는 건 루트 128보다 커야 되고요. 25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이 루트 128이라는 게 11보다는 크고 12보다는 작아요. 그래서 n이라는 건 자리가 좀 또. 그래서 결국에 알게 된 게 n이 12보다는 크거나 같고 256보단 작거나 같은 그런 자연수인 거죠. 그래서 n의 개수를 구해보면 256에서 12를 빼준 다음에 더하기 1 해주면 되죠. 빼주면은 244, 그러면 245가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이 맞습니다. 그러면 답이 5번 나오겠네요. 20번에 아니네, 5번이.
20번에 3번이네요. 왜 어디서 잘못됐노? 이게 11점 얼마 얼마다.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게 12부터니까 뭐지? 계산 잘못했나? Fn-1이 얘보다 작아야 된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보단 커야 된다. 그래서 fn이 요거 사이 범위에 있으면 된다. 절대값이다. 그래서 3분의 1보다 작으면 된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그래서 절대값 내부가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3분의 1 사이. 1을 빼주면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곱해줘서 자리 바꿨고, 그래서 왼쪽 길이 먼저 계산했다. 16, 2로 나눠주면 8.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 4, 18, 14 나누기 2분의 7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얘가 2의 2분의 7제곱이다. 얘를 제곱해 봤더니 128이 나온다. 그래서 2의 2분의 7제곱을 루트 128이라고 쓸 수가 있다. 그럼 뭐 당연한 거고, 128이라는 건 11 곱하기 11이 121. 11보다는 크고 12보다는 작은 수다. 맞는데?
2에 3.5. 일단 얘보다 큰 거 16, 15, 14, 13, 12. 11이 121이고 요거 제곱하면 128. 뭐지? 계산을 잘못했구만. 넘어가면 마이너스 3분의 1이 아니라 3분의 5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계산하게 된 게 요놈이네. 끔찍하네요. 그 다음에 요걸로 계산해야 되죠. 그럼 fn 자리에 또 집어넣습니다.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3분의 5보다 큰 거 걔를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또 얘가 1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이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작던지, 그 다음에 일단 계산합시다. 얘부터 넘어가주면 3분의 8, 넘어가주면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곱해주게 되면 8 플러스 8 로그 2의 n, 얘가 18보다 작아야겠죠. 그러면 로그 2의 n이 보자, 10, 4분의 5. 그러면 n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 들어갈 수 있고 2 들어갈 수 있고 3이 문제죠. 3이 문제인데 3을 한번 또 체크를 해봅시다. 요 놈을 로그 2에 2에 4분의 5라고 쓰는 거죠. 그러면 3이랑 2의 4분의 5제곱을 비교를 해보면 3을 4제곱하면 81이죠. 얘를 4제곱하면 32가 되어서 3은 들어갈 수 없겠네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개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로 1 마이너스 로그 2의 n분의 6, 얘가 3분의 5보다 큰 경우를 보겠습니다. 반대로 가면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1 플러스 로그 2의 n분의 6, 이렇게 되면 요거는 존재하지 않죠. 왜냐하면 얘가 이미 양수이기 때문에 음수보다 작아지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구한 45에다가 여기 있는 거 두 개를 더해주게 되면 247개가 되겠죠. 247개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이 되겠네요. 그래서 쓰임 개념을 정리해보면 일단 지수함수 그래프, 그 다음에 뭐 직선이죠. 직선. 직선은 됐고, 그 다음에 거리함수. 거리를 구할 때는 절대값을 꼭 씌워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로그 부등식이죠.
그 다음에 수의 대소 비교. 양수끼리 비교할 때 제곱해서 빼면 되죠. 넘어가겠습니다.